하! 안녕하세요, 배돈입니다. 오랜만에 유화를 하네요. 자, 이번에 신작 게임 아수라장이 나왔습니다. 한판 한판 하는 그 배틀 로얄 게임입니다. 슈퍼바이브, 롤 뭐 이런 비스무리한 그런 장르에 짧게 짧게 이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신작 게임이 나왔는데요. 캐릭터들이 예쁘답니다. 잘 뽑혔대요. 오늘 오픈했는데, 자, 제가 한번 어떤 게임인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수라장, 배수라장. <laughs> 이거 콘솔로 하는 게 나아요? 키마가 더 쉬워? 그럼 키마로 하자. WASD로 조작, 점프. 존나 부드러워. Shift 키를 눌러 이동기. 기력이 소진되면 어떤 액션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공중에서 스페이스를 눌러 점프할 수 있다. 2단 점프네요.
きらめく爆発で答えようではないか。
얘 귀엽네. 얘도 귀엽네. 근데 캐릭터 다 잘 뽑았다. 키 220cm에 몸무게 142kg. 오케이. 일단 저 상남자 이걸로 하겠습니다. Quick double lariat. 매 회전마다 30의 피해를 주면 마지막 280. 슈퍼 아머 파괴 가능. 블로우 약. 둥둥둥둥 딱. 이거 방향 조절되나? 둥둥둥둥 딱. 자, 부스터 어택. 오우 씨. 근데 한국 게임인데 왜 일본어만 더빙하냐고요? 한국어 해봐야 장사가 됩니까? 돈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스페이스 우클릭. 오, 씨. 야, 이거 진짜 스킬 종류가 왜 이렇게 많냐? 고유기 Q 덥석 잡아. 와. 툭툭 빵. 오케이, 이게 고유기고. 자, 필살기. 오.
立派な戦闘でした。
어? 야, 버그다. 아, 이 게임 씨. 스킨도 이거 맞나? 귀엽네. 오호, 내 스킨은 없네. 자, 바로 시작. Let's go. Battle royale 솔로. 아, 근데 솔로 하면 나 처발릴 것 같은데.
遅いわね。
와우. 뿜.
勝利に一歩近づ きました。
와우. 야, 뽕파 되는데? 타격감 대. 와, 맵 왜 이렇게 커? 일단 뭐 시작은 배그 같고, 도철의 보주, 용왕의 이거 뭔데 시작 아이템이야? 아니면 이 맵에 뜨는 엔드템인가 보네? 어휴, 야, 애들 어디로 착지하는지 다 뜨나 보네? 일단 내 근처에는 지금 없음. 바로 이거 몹 찍어. 이거 몹이 찍어. 아이 씨. F 수정 칼날.
私がいただきます。
미르기 도철의 보주를 먹었답니다. 야, 맵에 빨간색 뜨는 애들은 지금 전설템 먹은 애들인가 본데? 우두두두두두두두두 뿡! <laughs> 두두두두두두두 잡아! 잡아! 야, 야, 이 개!
勝利に一歩近づきましたね。
야, 존나 웃기네.
ていくことはできません。
누구 있다, 누구 있다. 두두두두두두두두 뿡!
悪意はありませんでした。
두두두두두두두 뿡! 개새끼!
두두두두두두두 뿌! 야, 이 새끼 일로와. 일로와. 너 이거 AI인가? 이 새끼 왜 이 피로 들어온다고? 뿌! 타격감 뜨네. 지금 자기장 보면서 이거 야 레벨업하고 이런 거 없나? 뭐 잡아서 막 레벨업하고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오, 씨, 오! 이 새끼가
猛烈にそこまでだ。
잡아. 나 스태미나 없어. 스태미나 없어. 아, 이 개새끼가 좀 똑같이 하네. 일로와, 새끼야. 잡아, 잡아, 잡아 지금. 새끼, 새끼, 새끼야. 너 임마 슈퍼 아머 쓰면 어? 괜찮아. 나 저 새끼 이미 그룹이잖아. 뿜! 뭐야, 살았어?
猛烈に勝利に。
뿜! 야, 왼쪽에 소리, 왼쪽에 사람 소리. 튀어, 튀어, 일단 튀어. 나 피 없어. 야, 이거 뭐 쉬어서 피 채우고 이런 거 없나? 자연물 중 하나로 둔갑한다. 일정 시간 동안 적의 위치를 본다. 전방으로 순간이동한다. 이거는 전멸이네. 가까운 적에게 유도되는 마취탄을 발사한다. 기절한다. 오케이. 저 지금 맵에 노란색 쟤네들이 지금 템 좋은 애들인 것 같은데. 아! 이 새끼 어떻게 알았어? 지형이 축소됩니다. 야야, 이 왼쪽 하단으로 가야 된다. 이거 점프로 가야 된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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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もうすぐ地面が崩れそうですね。
부시. 이거 부시 아닌가? 오케이, 부시. 온다. 들어오나? 이씨, 이씨, 이씨.
全力で
잠깐. 부시 숨어, 숨어, 숨어. 아, 한 방에 죽일 수가 없네, 이 새끼.
隠す のにいいです ね。
야, 이거 유품, 유품, 유품.
まるでだ。
나이스, 나이스.
これい いもの ですか。
야, 좋은 거 다 먹어. 이 자리 자기장 좋은 거 같은데? 전설템 먹으면 여기 위치 다 보인다고? 온다. 저 새끼 온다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오, 새끼 봐라. 오, 피지컬 좀 치네. 오, 슉.
猛烈に
슛, 기절. 됐다, 이 개새끼야. 오오오오. 야, 위에 한 놈 있다. 위에 한 놈 있다. 네 명, 네 명. 위에 네 명, 네 명이. 뿜! 야, 시야 감소, 시야 감소. 이거 날아가다가 맞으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슈퍼5처럼? 됐다. 휴. 뿜! 아씨. 아씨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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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프트.
生き残れないだろう。
아씨. 나 궁극기, 궁극기. 이 새끼가 돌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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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나!
猛烈に。
돌았나! <laughs> 개새끼야.
ただ戦闘でした。
어디 갔어, 이 새끼? 오오오! 어이! 오오! 잡아, 잡아! 호호. 잡아! 이씨. 나 기력 없어, 기력 없어. 기력 즉시 회복. 잡아!
半分に。
이씨.
行くぞ。
잡아라, 잡아라, 뚝뚝뚝, 새끼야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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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.
まるで大地の
전장 붕괴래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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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, 오지마. 이 좀, 야, 오케이.
私は今日も進んでいきます。
와나 개꿀잼이었다. 크크크크크.
이게 야, 첫판 1승이면 이거 재밌는 거 아니야 이거? 근데 이게 오늘 나와서 그런가 애들이 다 못하네. 보니까 이거 지금 꼴 빨아야겠다 이거.
아니, 진지하게 게임 개재밌어 보이는데.
아니 재밌네. 3일 정지 백박이. 일단 백박이 들어왔고요. 야 임마 니 캐리게 왜 형 캐리 따라해 이 새끼야. 광말구랑 나 한 팀이다. 신발 먹으러 가자. 야 전설 신발 먹으러 가자. 실록의 플립 버전. 플립 버전. 아 야 바로 밑에 지금 저기 있음. 아, 무구의 봉인을 푸는 중. 오케이. 야야 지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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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 광말구 이 새끼야. 애들 온다 애들 온다. 이거 스태미나 관리 잘해. 야 저 새끼 다골방 계속 가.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 나이스. 잡아 잡아. 야 멱살 잡았다. 멱살 이거 잘 안 잡히나 생각보다. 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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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 먹어야 되는데 이거 피 많이 깎이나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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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런 느낌. 아 아예 바닥이 깨지는구나. 아 이게 자기장 밖에 있으면 그냥 바로 즉사네. 얘도 잘 만들었다. 예쁘다. 펀치네. 로봇 펀치 아톰인가? 야 몸무게 190kg인데요? 키 150에? 얘 좀 귀엽네. 얘 해금해야겠다. 와 사람들 심심하지 말라고 이거 인내의 숲 만들어놨네. <laughs> 쿵! 컷! 기절 상태. 뽑기는 뭐야? 두두 동전을 넣어서 아이템 뽑기 하나 보다. 오, 이 꽃은 뭐야? 아 주변에 시야 깎는 거가 인가? 보라템 나이스 먹어주고. 퉁! 기절이지. 하하하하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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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어떻게 살아?
悪意はありませんでした。
<laughs> 지형 곧 축소. 아, 저씨. 야, 야. 뭐 되나? 뭐? 어? 뭐 되나?
そろそろ中に入らない。
새끼야, 뭐 되나?
전마 전설이네. 전마 건들면 저 새끼 전설임. 저 새끼 다골빵 가야 돼. 야, 지금 너네끼리 싸울 때가 아니라 전설을 패야 된다고. 전설을. 오른쪽 쟤 온다. 쟤 올 거야. 오른쪽에서 올 거야 아마. 왔다. 여기서 살짝 중간 라인 타면서 피해주면서 포지션 중요한 포지션 이런 거 포지션 게임이야. 지금 전설템끼리 싸울 때까지 무조건 간바. 밑에 찐따들끼리 싸울 필요가 없다니까. 궁극기 아무도 없다. 아, 망했다 이거. 또 뭐래 이씨.
まるで大地の懐に帰る。
아!
試合は終わ
아.
まだまだできます。
아니 정말 전설템 두 개나 끼고 있네. 캐릭 바꾸겠습니다. 이걸로 바꿔. 주위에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화염 장막이. 야, 나 전설템 끼고 있는데? 이거 위치 걸린 거 아니야 이거? 네이클로버 이건 뭐지? 가장 좋은 아이템이 있는 위치로 순간이동? 이거 뭐야? 이거? 이게 가장 좋은. 오케이. 잠시 후 두두의 특별 보급품이 전송된다. 저 물음표 있는 곳 저긴가? 네이클로버 또 있다. 나이스. 네이클로버 또 써. 현무의 내단? 일정 시간 동안 어떠한 피해도 받지 않는다. 야, 좋냐다 좋냐.
対象確認。
야, 탄끼리 마주치면은 이거 쌤쌤이 되네? 어머 어머 어머. 야, 잠깐만. 나 이거 몰랐다. 됐다. 아, 나 자기장 못 봤다. 아, 와, 씨. 와, 황혼. 오씨. 야, 이거 노랑템은 잘 나온다. 신화가 아니라 일반 전설템은 잘 나오는 듯.
危険な状態。発射。発射。
そこまでだ。
上下加速必要。
壊しましょう。
피 채웠고 스태미나 채우고. 야, 자기장 자기장. 아, 저 새끼 전설이었네. 이때는 비벼. 비비는 게 정답이야.
危険な状態。
아! 아니 저거! 아니 저 새끼 똑같지 않아? 아니 캐릭이 저게 좋네. 아, 이거 나랑 안 맞다. 캐릭들이 다 좀 귀엽네. 과연 여러분 이게 흥하려면은 이거 원신 뽑기 장면 같지 않냐 이거? 아, 똑같은 템을 먹으면 템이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네. 아,
行け、ひよこ。
기절.
よーい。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標的確認。
개피. 기절. 아, 야, 잠깐만, 잠깐만. 나 위 포지션 안 좋아. 나 포지션 안 좋아. 궁극기.
誰も生き残れないだろう。
아, 역시 이 새끼 뒤치기 뭐야.
避けてみて。
즉시 순간이동. 오, 야, 너 뭐야?
避けてみて。
병아리 발사! 저 새끼 뒤에 한 명 더 있거든. 병아리 부대 발사! 기절! 오씨.
좋았어. 궁극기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どうしよう、どうしよう。
전멸! 저 새끼 기절이다. 아! 야, 존나 센데? 아니, 이 캐릭은 팀전에 좋네. 얘는 딜이 확실히 세긴 세네. 복싱 배돈 갑니다. 흑염 활성화. 뿜! 기절. 쫓아가. 흑염 활성화. 그랩, 그랩. 컷! 좋다. 이거 추노 1tier다. 감 잡았어. 이 새끼가? 컷! 진공. 폭발. 와봐, 이 새끼야. 응, 안 가? 아니, 개새끼가. 해봐, 열어봐. 흑염 활성화. 그랩? 야, 그랩 끊을 수 있네? 아, 씨. 아, 저 씨. 망케이 개새끼. 아, 나 게임 똑같이 하네? 나 왜 부활? 아, 이거 패자 부활전. 아, 일찍 죽으면 여기서 패자 부활전 한다 그랬지. 연옥에 들어왔습니다. 윤회 시간까지 살아있으면 부활합니다. 48초 뒤 윤회합니다. 진짜 똥피하기 시키네. <laughs> 아, 또 싸워야 돼? 꺼지라. 진짜. 아니, 똑같다. 와. 아, 이거 그냥 똥만 피하는 게 아니구나. 아니, 이 캐릭 지금 제 스타일입니다. 마음에 들어요. 궁극기, 진공, 폭발. 저 씨, 진짜 게임 하나 꼬라지 보면 아니, 저거 사기 아니야. 아니, 저 게임 더럽게 하네, 정말. 미래로 나아가는 자. 와, 역겹다, 역겨워. 와, 이거 그냥 스태미나, 상대 스태미나 까야 이기는 거네. 지금 얘가 위험하네, 오히려. 지금 스태미나 없는 애가 지어, 결국. 이 게임은 스태미나 싸움이야. 와. 와. 자, 찐맛 근본으로 다시 돌아갑니다. 저를 1등으로 만들어줬던 이 녀석. <laughs> 자, 다시 갑니다. 자, 지옥 왔습니다. 야, 근데 이 지옥님들, 지옥 시스템 진짜 좋다. 왜냐면 여기서 피지컬 연습할 수 있어. 여러분 끝이야? 아이씨, 그만하자. 아, 뭐하죠 이제? 근데 이거 해보면 알겠지만 제가 어제 새벽에도 좀 했거든요. 입장하자마자 뒤지면 이제 점점 할맛 안 나요. 그 배틀그라운드 하는 느낌 납니다. 배틀그라운드도 왜 밀배 이런 데 떨어지면 왜 떨어지자마자 뒤지면 똑같잖아. 그런 느낌 나. 지옥 윤회 있지 않습니까? 그것도 1분 동안 살아남기 힘들어. 왜 억까를 하시죠? 안 뒤지면 되죠? 아니, 제가 못하니까요. 예?
제가 뭐 잘한다 했습니까? 못해서 할 맛이 안 난다고요. 용왕의 용포 쟁 간다. 밑에 두두의 집에서 이거 먹으면서 싹 올라가서 탁 용왕의 용포 스틸까지 제 계획입니다. 주변에 4명 정도 보이고요. 일단 여기 나랑 좀 똑같은 생각 가진 놈 2명. 자, 애들 용왕의 용포로 싸우고 있죠. 저 새끼 잡아야 돼. 저 새끼 잡아야 돼. 저 새끼 잡아야 돼. 저 새끼 전설템이야. 야야, 저 전설 따라가야지 돼지 새끼야. 바로 궁! 핫! 저 새끼 전설. 아씨, 제발 제발 저거 잡아야 돼. 진짜 잡아야 돼. 저거 진짜 잡아야 돼. 됐다. 됐다. 와우, 나이스. 전설템 먹었고. 뭐고니는 먹고 이 새끼야. 저 돼지 연다. 루비 아까 그 새끼네. 나한테 깐죽된 새끼네. 야야야야야야, 개새끼야. 뭐 돼? 뭐 되나 이 개새끼야. 템이 연다. 뭐하노? 뭐하노 이 새끼야. 뭐하노? 자, 이거 타고 슉 날아가서 바로 날아가주면서 저 새끼 쫓아가주면서 말린 청어구이 아까 나랑 싸웠던 애 아닌가? 회피! 서로 스태미나 없음. 자, 지금 쑥 빠져주고. 뭐 되나? 새끼야. 되냐? 되나? 바로 나도 궁극기. 궁극기. 뿌아! 이 새끼 추노. 끄지라! 템 묶지 마라! 묶지 마라! 바로 스웨이 스웨이. 됐다. 나 위험하다.
半分に。
온다. 아, 저 새끼 저거 진짜. 공중버프 올리고 스웨이 해주면서 CC기. 아! 자, 번개탄 깔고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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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주면서 만두 먹어서 피 채우고 실패했고, 만두 먹기 실패. 만두 먹었죠? 역전 씨 버프 올리고. 아니, 나 왜 이렇게 못해? 피하라고. 야, 전멸 순간 텔레포트! 휴! 물약 먹고. 니 사람이잖아 이 개새끼야. 너 사람이지? 스태미나 없고. 자, 밑에 한 놈 더 있고. 저 새끼 전설임. 자, 자기장 줄어드는 중. 자, 전설 3전설. 자, 이제 정치질 해야 돼. 궁극기 있고 텔레포트 있고. 좋았어. 너 뭐야? 쟤는 텔레포트 하는 직업인가 보네? 잼민이.
야, 팔 토스 도저. 아니 저 돼지 새끼 저 뭐해? 구경만 나도 궁극기 개새끼 막궁 끄지라. 팔보신 거 먹었고 끄지라 끄지라. 한입 중새끼 한입 중새끼 한입 중새끼야 한입 중새끼야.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개새끼야. 보여주잖아, 보여주잖아. 아. 보여주잖아. 아, 보여주잖아. 점검이니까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고.
한입충 팟 나이스 브라보 땅땅이.
<laughs> 이게 게임이 아이템을 잘 써야 돼. 아까 텔레포트하고 센스 지렸지? 그런 걸 이게 약간 템빨이 좀 중요하면서 나한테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푹 쉬고 또 이제 즐거운 모습으로 봅시다. 예. 다들 잘 자요.